보면은 확실히 붓기가 많이 가-, 가라앉긴 가라앉았는데, 아, 그래도 조금 부어있죠. 의사 선생님 말로는 항생제가 이제 영향을 받, 이게 발휘하면은 붓기가 가라앉을 거라 얘기를 했었고, 처음에 왔을 때 비교해서 이 눈, 지금 이제 화면에 봤을 때 왼쪽 눈이 오른쪽 눈이랑 그 완전히 달랐어요, 크기가. 근데 지금은 거의 대, 대칭으로 돌아왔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애가 이렇게 좀 반항하잖아요. 지금 목을 잡고 있으니까. 처음에는 목을 잡든 뭘 잡든 반응이 없었는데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. 상처도 지금 보면은 여기 최근 생긴 딱지 같은 거 보이죠? 이쪽에 제가 약간 열어서 고름을 좀 약간 짜내고 있었고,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밥도 정말 잘 먹고, 지금은 이쪽에 제가 만들어둔 임시로 만들어둔 그쪽에 애가 자꾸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난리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애를 이제 한 고비 넘-, 넘겨가지고 얘도 새로운 삶을 살 것 같네요. 참 다행입니다. 음.